보세요.
응, 잘 봐라.
여보세요. 저기 저기 저 왜 태우세요?
어, 잘 봐라. 요거 땡겨봐, 요거 땡, 쭉 땡겨봐.
어, 어?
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.
오, 아!
오, <laughs> 이 빨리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, 땡기고 있어야지. 오, <laughs> 니 낭만 이제 아빠랑 드라이브 할 수 있나? 어? 니 맨날 뚜껑 열리는 차, 뚜껑 열리는 차 타령했는데, 어? 어? 아빠랑 뚜껑 열리는 차 타고 이제 드라이브 광안대교 가자.
아씨, 다 뒤졌다.
<laughs> 어? 예술 좋나?
응, 비 왔나?
어? 어, 비 왔지? 어, 아빠랑 이제, 아빠 내일 이제 면허 합격하면 타러 가자. <laughs> 좋지? 자, 다시 이제 쭉 당겨봐라.
어떻게, 이렇게?
응.
비 오는 거 같어.
꾹 누르고 있어. 꾹 누르고 있어. 꾹 누르고 있어.
음.
오. 오.
아, 중요한 건 면허는 땄나?
어? 아빠 연습, 연습 면허로 이거 두 시간 동안 하고 있다. 내일 가서 이제 따고 와야 된다. 됐다. 자, 어... 이제 로보트로 변신한디. <laughs> 로보트로 변신한디. 이 로보트 변신하는 거 트랜스포머 안 봤나?
나 이제 안 믿는다.
트랜스포머 안 봤나?
봤지?
음, 아빠랑 이제 내일 면허 따고 오면 아빠랑 드라이브 가자.
네? 토요일이나 가지.
응? 토요일날 그래, 아무튼 가자.
응.
음, 좋지.
다 젖는 거 아니가?
좋지. 니 타지 말라고.
아, 싫다.
좋지. 좋나 안 좋나?
왜 좋네?
좋네? <laughs> 내려가자.